제이가 한국어 공부를 한 3년 정도 했대요. 이제 어떤 방식으로 했고 뭐 어떤 과정을 거쳤는지 나중에 따로 찍겠지만 일단 It's your turn.
아,
Start. 약간의 그 긴장을 풀기 위해서 뒷광고 아니고 그냥 한국에서 좀 유명한 바나나 우유랑 약과를 좀 사왔어요.
음, 바나나 우유.
약과를.
오, 이거 뭐지?
약과, 미니 약과.
과 처음 봐요. 오, 바로 먹어도 돼요?
당연하지.
예, 바나나 우유다. 어, <gasps> 못해.
나도 그렇다.
<laughs> 너무 약한가? <laughs> 도와줄까요?
진짜.
<laughs>
짠. 제이가 처음 만났어 한국인을. 그런 것처럼 제이의 10분 스타트.
뭐에 대해서 거예요?
잘 모르는 한국 사람이야. 그게 제일 어렵잖아.
음, 네.
낯선 사람을 만났을 때.
그래서 뭐 인사부터 할까요? <laughs> 우리 벌써 인사했잖아요, 아까.
그럼 그렇게 하자. 길 가다 유튜버를 봤어. 버스 정류장에서.
음,
나 버스 정류장에서 이거 마시고 있어. 얘기해보자 한번.
오케이. 어, 죄송하지만 혹시 양킹이세요?
네.
유튜브 하세요?
아, 네, 봤는데요?
오, 대박.
<laughs> 아, 연기도 잘하네?
반갑습니다. 저 팬이거든요.
아, 진짜요?
진짜 맨날 봐요.
아, 네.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영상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제 영상도 봤어요?
예, 많이 봤어요.
오,
어제 쉐도잉 영상 봤거든요.
한국어를 되게 잘하시네요?
아, 아니요. <laughs> 아마 제가 드라마 많이 봤기 때문에 따라 할 수 있는 정도?
오.
적어도.
그러면 저희는 어디서 왔어요?
그래서 제가 <laughs> 원래 뉴욕에서 태어났거든요. 근데 제가 3살에 텍사스로 이사 갔어요. 거기서 한, oh, thank you. 거기서 한 20년 <laughs> 동안 살다가 한국으로 이사 왔어요.
20년? 아.
거기서 한국어 배우는 거 진짜 어려웠어요. 진짜 한국 사람이 별로 못 많았고 어렸을 때 한국 친구 한 명도 없었어요.
맞아, 맞아.
이거 뭘로 만든 거예요?
약 스몰 토크? 약과?
약과? <laughs> 약과 뭔지 몰라요.
이게 이름이 약과인데 쌀로 만든다고 하네? <laughs> 잠깐, 죄송해요. 이게 내가 몰라가지고.
진짜 맛있어요.
밀가루, 밀가루.
저는 한국 처음 왔을 때 바나나 우유 처음 마셨거든요. 그래서 그때부터 진짜 중독이 됐어요. 근데 우유가 피부에 안 좋아서,
안 좋대?
그래서 만약에 제가 이거 마시면 진짜 바로 여드름 나요.
미안해.
아니, 괜찮아요. 저는 맛있으니까. 아, 맛있어.
아, 여드름과 바꾸는 거야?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
희생할 수 있어요. 구독자 위해 희생할 수 있어요. <laughs> 괜찮아, 괜찮아. 솔직히 제가 나중에 무조건 제 공부법에 대해서 얘기할 건데 한국어 공부는 진짜 제 취미인 것 같고 그리고 운동하기, 진짜 운동하는 거 좋아요. 그래서 뭐 좋은 몸 뭐 만지기 위해 운동.
좋은 몸 만지기 위해서는 안 돼. 큰일 나.
아, 그래요?
좋은 몸 만들기 위해서. Make, being alike.
음.
근데 만지기 위해서? 만지기 위해서 위험해.
No, no. <laughs> 맞아, 맞아.
굉장히 위험해. 어디 가서 취미 뭐예요?
좋은 몸 만들기 위해서 그래서 운동 <laughs> 당황스러워, 당황스러워. 그래서 발음은 진짜 중요하죠. 그래서 운동하는 거 진짜 처음에 그냥 몸 만들기 위한 계기로 시작했는데, 근데 언제부터 갑자기 그냥 이런 식으로 생각하기 시작했어요. 약간 제가 운동 안 하면 우울해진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기 시작했어요.
반대로 말하면 운동할 때 되게 밝아지고 맑아지네.
그래서 처음에 저도 그냥 그런 이유로 시작했는데 저도 모르게 바뀐 것 같아요.
이제 안 하면은
운동 통해서 안 하면 진짜 우울해져요. 그래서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제 몸이 좀 건강하지 않은 느낌이 들어요. 하지 않으면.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계속 해야 제가 밝고 뭐 컨디션은 최고 때 운동한 다음이에요.
컨디션 좋잖아요. 맞아. 맞아. 저 그래서 요즘 컨디션이 안 좋아요.
음, 그래요?
운동 안 하고 있는 걸 내가 알아서 안 하고 있어서.
어, 그래요? 이거 언더 아머잖아요.
근데 조심해야 돼요. 우리나라에서 언더아머는 함부로 입으면 안 돼요.
그래요?
아, 물론 이게 밈이긴 한데 3대 운동이라고 있어요.
몰랐는데.
와, 이런 얘기 들었어요?
들었어요. 음.
3대 500kg 이상이 아니면 이거 입을 수 없어요.
어, 예. 음. 아,
<laughs> 아니, 진짜야. 그래서 우리는 우리나라 용어로 언더아머 단속반이라고 있어요.
아, 그래요? 음.
단속반이라는 표현 알아요?
아, 몰라요.
단속반? Kinda secret.
음.
해가지고 like hey, give me your passport, like this kind of thing.
아, like secret chat room. 음.
And 딱 언더아머를 봤어.
음.
3대 몇이세요?
음.
그래서 385 이러면 찢어!
음.
<laughs> 그런 밈이 돌았어요.
<laughs> 개웃기다.
그래서 사실 이것도 티가 잘 안 나요.
<laughs> 어. 어.
그래서 입어요. 제이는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운동 많이 못 하겠네?
아, 진짜 못해요. 그래서
10분 됐다. 그럼 여기까지는 딱 하고.
뭐 그래서 뭐 진짜 조심스럽게 해야 돼요. 코로나 때문에. 그래서 친구도 만날 수 없고 그리고 우리도 쉽게 만날 수 없었잖아요.
아, 맞아. 맞아요. 우리 되게 어렵게 만났고 지금 이것도 스튜디오 빌리고 진짜 나름대로 그래도 할 수 있는 거 다 조치하고 만나느라고 되게 오래 걸렸어요.
음, 음, 네, 우리 밖에서 만날 수 없고 그래서 맞아요, 맞아요. 진짜 어려 걸렸고 그것 때문에 진짜 속상해요.
속상하죠, 맞아.
뭐 한국에 오면 더 많이 놀 거라고 생각했는데 근데 코로나 때문에 그리고 진짜 마음대로 놀 수 없었어요.
맞아, 맞아. 귀 미쳤어.
근데 행복해요. 그래도 네.
행복해요. That's good.
행복해야지.
그러면 이제 어쨌든 10분 대화를 했는데 제이가 느끼기에 10분은 어땠어?
음. 아, 일단 저는 진짜 어색한 것 같아요. 뭐 제가 보통 한국말 할 때 더 편하게 말할 수 있어요, 원래. 근데 뭐 처음 이렇게 카메라 앞에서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정말 생각보다 어려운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어려워요, 맞아.
그래서 뭐 양킹님도 뭐 이렇게 자기 모국어 아닌 영어 카메라 앞에서 말하는데 그렇게 유창하게 말하는 거 진짜 지금 훨씬 더 느낄 수 있어요.
아, 이거는 근데 오히려 좀 는 것 같고 실제로도 촬영할 때 보면 와, 근데 이렇게 얘기도 알아들어?
음, 음.
아, 진짜 신기하네.
<laughs>
<laughs> 영상에서 보다가 실제로 보고 영어를 해본 입장에선 아, 영상보다 훨씬 잘한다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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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 이유가 근데 모국어도 마찬가지예요. 제이도 영어 하라 그러면 나 한국어 하라 그러면 카메라 키면 더 못해요.
음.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외국어 카메라 앞에서 말하는 거 진짜 어려워.
당연한. Yo, man.
진짜, 진짜 리스펙예요.
Oh my god.
진짜요.
제이랑 소통함에 있어서 어려움은 거의 없어. 근데 그렇다고 해도 당연히 네이티브는 알지.
음,
어?
맞아요, 맞아요.
외국인의 한국어다. 당연히 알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제이는 그걸 좀 최대한 줄여보고 싶다는 거잖아.
티나요. 네, 맞아요.
최대한.
네, 맞아요.
그 나도 마찬가지거든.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냥 뭐 언어는 다르지만 계속해서 그걸 만들어가는 걸 같이 해나가면 재밌을 것 같고 언젠간 one day 우리가 한국어든 영어든 완전 편하게 스위칭해가면서 뭘 해도 상관없을 정도로 하면 보시는 분들도 되게 보면서 좋아하지 않을까?
음, 음, 그렇게 하고 싶어요. 신기하다고 생각할 것 같아요.
계속 하고 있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어쨌든 계속 변해가고 있잖아요?
음,
그런 거 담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가 보통 방법을 몰라서 못하는 거 나 없는 것 같아. 요즘 세상에.
예, 예.
그냥 내가 안 하니까 못하는 거야.
예, 맞아요, 맞아요. 뭐, 그러니까 핑계 대면 안 돼요. 뭐 하고 싶은 거 있으면 뭐 어떻게 하든 진짜 그거 이루기 위해 계속 뭔가 해야 돼요. 뭐 방법 몰라서 뭐 안 하겠다라고 그거 그냥 핑계죠. 제가 어렸을 때부터 진짜 열심히 배웠어요. 우리 부모님한테 약간 뭐 하든 거의 완벽하게 해야 된다.
아,
그런 인식 심어졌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저도 이런 문제 있었어요. 약간 나 완벽하지 하지 않으면 해도 상관없다. 그런 생각을 했는데 요즘 그런 생각 안 하고 싶어요. 바뀌고 싶어요. 뭐 잘 못해도 완벽하지 않아도 재밌게 그리고 꾸준히 그리고 열심히 하면 된다라고 생각하고 싶어요.
완벽하지 않아도.
근데 약간 다른 사람 평가하는 거 저는 그런 편이었어요.
아,
그런 스타일이었어요. 옛날에. 근데 저도 열심히 살아보니까 아, 뭐 사람들이 다 최선을 다 하겠지 뭐.
음.
그래서 굳이 그런 식으로 말할 필요 없어요.
저는 하고 싶은 말이 이제 영어 학습을 하면서 막 주변에서 얘기를 많이 들어요.
음,
근데 저처럼 이왕이면 피드백은 원어민한테 웬만하면 피드백을 들으세요. 내 영어가 어떻게 가고 있는지. 그리고 웬만하면 내가 그냥 꾸준히 가고 정말 많이 가고 있는데도 뭔가가 너무 변화가 없으면 그때 자문을 얻더라도 그 전에는 자문을 들을 게 아니고 나 혼자만의 싸움을 계속 해야 될 때예요. 그러니까 그런 거 너무 주변에 휘둘리지 말고 우리 제이퐁 보면서 <laughs> 저 보면서 <laughs> 지금의 제이퐁 이미 한국어 잘하지만 더 잘해줘야 합니다.
음. 후! <laughs> 긴장. 예, 잘 해줘야 돼요.
저도 지금보다 영어 더 잘해줘야 할 거예요.
예, 우리 계속 성장할 거예요.
예, 그걸 보여드릴게요.
계속 up.
양갱님들 화이팅! Peace out!
화이팅! Let's go!
<laughs>
<laughs>